오케이, 좋습니다. 자, 마이크 잡아주시고요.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순수지수 테스트입니다. 장혁, 강한나, 강하늘을 포함한 순수의 시대 배우 중에 가장 순수한 사람은 나다. Yes or no? No. No! 갑니다. 나는 가장 순수하지 않다. 오, 진실입니다. 박수 주세요. 이야, 야, 스스로 순수하지 않다. 신하균, 어, 순수하지 않다. 커밍아웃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십 점 획득하셨고요. 두 번째 질문 바로 가겠습니다. 데뷔 십팔 년 차 연기의 신이라고 부르지만 나는 스타병 같은 거 걸리지 않았다. Yes or no? Yes. Yes, 걸리지 않았다. 갑니다. 신하균 씨는 스타병에 걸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입니다. 와, 대단한데요. 예, 스스로 스타병에 걸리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고 실제로도 진실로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무 순수한 나머지 여성의 옷깃만 스쳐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Yes or no? Yes, yes, yes. Yes 갑니다. Yes 갑니다. 진실이에요. 와, 예! 신하균 삼십 점 획득! 아, 신하균 씨 전혀 긴장을 안 하시네요. 어떠셨어요? 예. 이야, 대단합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남자. 하나, 근데 이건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옷깃만 스쳐도 가슴이 두근거린다. No 하셨죠?
아, yes.
아, yes 하셨습니까? 아, 예. 어느 정도 옷깃이 스쳐야지 심장이 터집니까, 그러면?
글쎄요.
<laughs> 영화 속 장면 정도는 돼야지.
네.
알겠습니다. 예, 많이 스쳐야지. 예. 아무튼 신하균 씨 진실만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좀 감사의 박수를 한번 전해주시죠. 예. 자, 좋습니다. 심박수가 체크가 됐고요. 첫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혹지수. 아직은 신인 여배우인 나. 하지만 학창시절부터 이성을 매혹시키는 외모로 동네방네 이미 유명인이었다. Yes or no?
No.
No! 유명인이 아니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오, 진실이에요. 야, 오, 그리고 깜짝 놀라셨죠? 예. 야, 진실만을 말씀하시네요. 대단합니다. 그럼 동네방네 무명, 무명이었습니까? 예.
네, 무명이었어요.
아, 무명이었군요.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혹지수 테스트 가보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십 분 안에 매혹할 수 있다. Yes or no?
No, no.
No! 갑니다. 십 분 안에 매혹하기 힘들다, 나는.
오, 진실입니다. 진실이에요. 예. 아, 강한 좀 슬프네.
진실인데 좀 슬프네요. <laughs> 네.
예. 강한나 씨는 십 분 안이 아니라 일 분 안에 매혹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세 번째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혹지수예요. 영화 순수의 시대가 흥행에 성공한다면 그것은 나의 치명적인 매력 때문이다. Yes or no?
No.
No! 아, 요거 거짓말 나오면 재밌는데. 오, 진실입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좋습니다. 강한나 씨 정말 진실만을 말씀해 주신 거죠? 대단합니다. 예. 강하늘 씨 이제 타락 지수를 <laughs> 체크하는 겁니다. 타락 지수. 아, 이거 긴장되는데요. 앞서 성우 신하균 씨와 아, 우리 강한나 씨께서는 완벽하게 진실만을 말씀해 주셨고요. 좋습니다. 체크합니다. 역시나 세 가지 질문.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십구 세가 되기 전에 청소년 관람불가 영화를 본 적이 있다. Yes or no?
Yes요.
Yes, yes, yes. 아, 본의 아니게 커밍아웃 하셨어요. 예. Yes. 어우, 진실이야.
아니, 제가 제일 불리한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타락팀이니까, 타락팀이니까. 자, 두 번째 질문 가보, 가보겠습니다. 나의 컴퓨터 직박구리 폴더에는 누구에게도 보여줄 수 없는 사진이나 영상이 있다. Yes or no? No. No! 맞습니다. 어, no예요. 이상한 거 없다. 내 컴퓨터는. 갑니다. 오, 진실이. Oh my God. Oh my God. 좋습니다. 예. 그런 그럼 직박구리 폴더 말고 어떤 폴더에 있어요?
동고비?
아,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술에 취해 절대 공개할 수 없는 흑역사를 만든 적이 있다. Yes or no?
<laughs> 이거 yes요.
Yes!
Yes 있죠.
어. 절대 공개할 수 없는 흑역사를 만든 적이 있다. 디디디디디디. 오, 진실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자, 어, 이렇게 돼서 타락팀도 삼십 점 획득해서 현재 스코어 사십 대 사십 대 사십입니다. 세 분, 세 팀 모두 축하드립니다. 예. 이렇게 되면요, 그래도 우승팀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아주 과학적인 방법, 과, 거짓말 탐지기보다 더 과학적인 방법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준비되셨습니까? 강하늘 씨에게 응원의 박수! 신하균 씨에게 응원의 박수! 강한나 씨에게 응원의 박수! 갑니다. 세 분! 자, 자, 다 같이 우승팀을 위해서 과학적으로 보! 오늘의 우승팀 매혹팀 축하합니다.